시험을 앞두고 있거나 또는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 필요에 의해서 이제 생리통을 겪는 분들 중에는 그 기간에는 진통제를 드시는 거는 사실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. 근데 사실은 습관처럼 매달 약을 드시거나 약에 의존을 해서 생활을 하게 되면 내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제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생리통을 가라앉히는 진통제 같은 경우는 어떤 치료의 개념이 아니라 말 그대로 통증을 억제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떤 통증이 생기는 원인이 개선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진통제로만 계속 통증을 억제하고 생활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그런 분들이 5년에서 10년 뒤에는 자궁난소에 여러 병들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진통제로 통증만을 억제하면서 생활하시기보다는요, 자궁난소가 건강하지 않아서 생리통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그 원인을 찾아서 건강을 회복하기 위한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